머리 떨림과 피부 두드러기의 관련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떨림의 원인 중 하나가 심장의 열입니다. 피부 두드러기의 원인은 혈분의 열이죠. 숨어있던 혈분의 열이 자극을 받아서 피부로 드러나는 상태가 피부 두드러기입니다. 한의원에 내원하는 머리떨림 환자를 살펴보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피부 두드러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드러기 증상에 따라서 다르게 분류됩니다. 피부묘기증, 콜린성두드러기, 엉덩이포진, 아토피 등 다양한 형태의 두드러기가 있습니다. 한의원에서 이, 삼 개월 정도 머리떨림 치료한 환자인데 이분은 주사비라고 하여 코가 빨간 여자분이셨습니다. 코가 빨간 것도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머리떨림 먼저 치료하고 코는 나중에 피부과 가서 치료해야지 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저도 머리 떨림을 먼저 치료하겠다고만 말씀드렸고 주사비에 대한 것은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머리떨림 치료하러 왔다가 주사비도 나아서 가셨습니다. 일거양득이죠. 또 한 환자는 사십 대 초반의 여성분이신데 머리 떨림이 있으면서 손에 아토피가 심했습니다. 이분도 아토피를 치료하러 오신 것은 아니었는데 머리 떨림을 치료하다 보니 아토피까지 같이 치료가 되었습니다. 심장의 열과 혈분의 열은 열이 드러나는 부위가 다를 뿐 근본은 같습니다. 한의학적으로 머리 떨림과 두드러기 둘 다 풍열의 범주로 봅니다. 머리 떨림은 풍열이 심장에 영향을 미친 것이고 두드러기는 풍열이 피부 쪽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의 뿌리를 찾아 치료하다 보면 겉으로 나타나는 증상도 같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